오백삼십구 회차. 아, 잠깐만, 이거 하기 전에 나 할 일이 있다. 그러고 보니까
광고 선전하는 거야.
아, 아, <laughs> 한 사람을 소개를 안 했다. 우리 방송 스피치 그 십팔, 칠 기? 칠 기, 십칠 기로 수료를 하고 월요일에 처음 오셨어.
십칠 기.
어, 이 남자 소개하고 가야 돼. <laughs>
그 남자 있어?
어, 자, 법무사 사무실인가요, 거기가?
변호사
변호사 사무실. 어, 변호사 사무실에서 법에 대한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면 돼요. 뭐 소송할 거 있다, 뭐 사기당해가지고 뭐 그런 거 있다, 뭐 궁금한 거, 뭐 이혼도 해요?
예.
어, 이혼도 한대요. <laughs> 자, 우리 김경중 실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와. 아, 어, 큰일 날 뻔 봤네. 우리 실장님 소개를 안 했으면. <laughs> 이렇게 딱 가는데 생각이 딱.
아니 재, 재혼을 물어봐야지 이혼을 왜 물어봐요?
아니, 재혼은, 재혼은 담당 안 해. 재혼은 결혼, 결혼 중개 하는 데를 가야지.
이거는 이혼이야.
그치. 재혼은 알아서 하고 이혼만 담당하지.
이혼 한 번씩 끝났네.
<laughs> 재혼은 돈이 안 돼요. 이혼이 돈이 되지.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자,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오백삼십구 회차 월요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좋지 않나요? 아, 나만 좋은 건가? 우리 같이 다 같이.
아, 이거 되다.
되겠다.
숨 좀 쉬고. 더군다나 아직 나올 때가 안 됐잖아요. 총장님 왜 안 나오니? 음악은 나왔는데 내가 환장하고서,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는 나는 관심이 없고 지금 아직 나오지도 않은 총장님한테만 관심을 갖고 있으니 지금 정신이 어디가 있는 거야. 아. <laughs>
의자 가져, 의자 가져.
자, 아유, 밥 먹고 이렇게 뛰면 좀 숨이 찹니다. 네, 어서 오세요. 자, 잘 오셨어요? 우리 김경애 선생님 오셨네. 자, 이제는 이분을 모셔보도록 할게요. 그죠? 아, 그, 나 되게 빨리 두 탕 뛰는 거지. 나 뭐 빼먹은 거 있어요? 내가 사실은 이제 살짝 피로도가 조금 있긴 있어. 뭐 주말도 전혀 안 쉬고 어제도 좀 촬영 좀 긴장은 했어. 신경 쓰이잖아요. 어, 그 많은 인원이 와가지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피로도가 <laughs> 있나 봐. 그래서 내가 지금 약간 이렇게, 이렇게 좀 떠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해하시고. 그래서 내가 지금 뭘 빼먹었나 싶어요. 총장님 저 빼먹은 거 없죠? 그냥 가면 돼요? 총장님 모시면 돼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총장님 모실 건데요. 우리 총장님이 계셔서 지금의 오행자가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제가 앞으로도 엄청 잘해드리려고 그래요. <laughs> 엄청 잘해드릴 건데 언제나 여러분에게 꿈의 에너지, 열정 에너지, 소망 에너지를 가득 전해주시죠. 자, 이분 모실 때 이분의 별칭을 한번 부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별칭 속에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다 외우시는 분 혹시 계세요? 우리 총장님 별칭 다. 네, 드링크. <laughs> 드링크가 아니고 드링커. 어, 응, 그, 자, 수집가. 그 다음에.
행복한 남자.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계속 가야지.
성이 남자. 창이 내비게이션.
자, 내비게이션. <laughs> 내가 우리 우리 박경순 교육부장님한테 다 외우라고 숙제를 좀 줬거든요. 지금 애쓰고 있는데 오십 점, 점수 오십 점 드리겠습니다. 이제 백 점 되면 뭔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clears throat> 자, 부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드링커, 인맥 수집가, 일 분 일 초가 행복한 남자, 인성 조각가, 힐링 내비게이터, 힐링 인사이더, 성장훈 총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새카만 동장의 아가씨 겉으로 거만한 것 같아도 마음이 비단같이 고와서 정말로 나는 반했네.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사랑할 때면 두 눈이 온다고 해도 아가씨 두 눈은 별 같이 반짝거리네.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한 번만 마음 주면 변치 않는 여자가 정말 여자지.
애썼어. 아, 어제 방송국에서 와가지고 밥 주걱 보고 놀랬더라고. 유별난들을 우리가 만나가지고. 아휴, 나도 힘든데 얼마나 될까? 아이고, 자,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술은 마시거라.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하늘에 태양이고 땅에는 봉사활동문의 혁신학교가 있고 제 마음속에는 여러 계십니다. 방금 소개받은 총자 성창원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유, 살겠네. 자, 여러분 정말 사람 만나면 행복하죠? 예, 정말 사람 속에서 정말 잘 돼야 진짜 부자입니다. 돈과 건물과 땅이 있다 해서 다 행복하면 나는 진짜 성공했을 거야. 그런데 항상 그런 것들은 말년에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게 행복한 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이 많아야 돼요. 인맥이 많이 있으면은 어디 가든 간에 대접도 받지만 행복의 잔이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옆에 분한테 잘해줘야 돼요? 저 멀리 있는 사람 잘해줘야 돼요? 자, 따랐습니다. 우린 희망입니다. 우리는 행복입니다. 우리는 소망입니다. 잘해드릴게요. 잘 모실게요. 잘 섬길게요. 아싸. Oh yeah. Wow. Oh yeah. Good. Good. Very good. Wonderful. Twoderful. Threederful. 눈꺼풀. 쌍꺼풀. 딱풀. It's great. 한, 한, 아니, 한문만 공부하다가 영어를 하니까 아주 다 떨리는 모양이네. 한, 한 못 알아먹겠지? 네. 명심보감을 달달 외워가지고 이렇게 하신 분인데, 영어로 쓰니까 갑자기 긴장을 많이 하네요. 네. 네, 우리 정말, 아, 명심보감을 다 외우신 분이고, 또 그 철학도 사신 분인데, 어, 정말 우리 최근에 선생님, 정말 박수 한번 쳐줘요. 박수 한번. 야. 예. 공부를, 공부를 진짜 많이 했는데, 봉사활동 와가지고 겸손해져서 또 앞자리에 또 있네. 근데 처음에 올 때는 저 뒤에 있어가지고, 떠들먹거리면서, 야, 이 자식들아. 이렇게 왔는데 지금은 고개 숙이고 앞에 앉아있네. 예, 봉사활동 오면 다 겸손해지더라고. 예. 얼마나 얌전해지는지 몰라. 옛날에 진짜 고삐풀 말처럼 와가지고. 총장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아주 얌전해졌어. <laughs> 아, 그게 얼마나 깜찍한지 몰라. 나 진짜 주머니 엮고 싶어. <laughs> 얼마나 앙증맞았는지 나는 처음에 그, 그런 모습과.
총장님, 총장님 옆에서 샘내면 어쩌려고 그래요. 그만해.
아, 그랬구나. 예, 또 옆에 또, 옆에 질투 화신이 앉아가지고 또 이야기 해줘야 돼. 그 옆에 있는 분은, 아유, 진짜 명심보감을 엄청나게 많이 외운 사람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야. 어? 그래서, 예, 공부는 안 했지만 아는 그거 좀 많아. 예, 아는 것은 많습니다. 근데 실천이 잘 안 되지. <laughs> 예. 여러분, 예, 저기, 우리 저, 송 선생 박수 한번 쳐줘요.
아, 완전 뽕을 뽑았어.
왜냐면, 질투가, 예, 뒤로 돌아서 인사해야지, 지금.
얼른 인사, 인사를 해야지 뒤로 돌아서.
예, 예, 박수까지 해야지. 아유, 그냥, 질투가 이렇게 많은 사람은 처음 봤어. 글로벌 질투야. 왜냐면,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 예, 예.
옆구리는 내가 찔러줬어요, 일부러.
근데 그렇게 질투의 화신이 여기 오셔가지고 사람이 됐다는 게 중요해요. 그죠? 예. 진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순한 양처럼 변할 수가 있을까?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 자신이 행복합니다. 아주 고삐 풀린 말도 순한 양처럼 만들어지는 이 봉사활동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공감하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이, 고맙습니다. 예. 사실 어제 감사 인사하고 이제 어, 제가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만, 어제 휴일인데 불구하고 우리 그 방송국에서 대형 유튜버죠?
네.
어, 이십 명, 한 이십오 명 정도 이렇게 스태프들이 어, 온 것 같아요.
워크맨이에요, 워크맨.
근데 그래도 이 놀라운 소식은 어, 이렇게까지 잘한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엔지 하나 없이 가니까 예, 자기들 말로는 사십 분 정도 빠르게 끝냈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피자는 어제 몇 판 싼 거예요, 피자를?
피자를 엄청 좋아해요. 냉장고에 피자 남았어요.
야, 피자가 어제 한 이십 판 쌌을걸요? 아, 더 될까?
이십 원 넘죠.
아, 너무 것 같아.
네.
이야, 진짜 엄청나게 싸는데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늦게 가는 분이 한 판씩 줬어.
예. <laughs> 여러분 정말 봉사활동 그 오신 여러분들 정말 그 자긍심 가지시고요. 아, 이걸 통해서 내적, 외적, 또 영적으로 또 성장하길 바라고, 또 오늘 이 시간은 저렇게 나올 때 막 나사 하나 빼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 내려놓고 여러분 정말 흡수하면 정말 멋진 일이 벌어질 겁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제가 이제 십오 분, 십팔 분 정도 남았는데, 우리 송년회 하잖아요.
네.
아, 개인 카톡을 뭐가 많이 하냐면, 어, 송년회 때 좀 내가 무대에 좀 서겠다고.
참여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곤란했습니다. 그래서 스물한 팀인가 두 팀으로 이렇게 줄였는데 지금도 들어오고 있어. 좀 무대 좀 세워달라고. 그래서 우리 봉사단 송년회 정말 여러분 기대하세요. 그냥 간단하게 요식행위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 함께 참여하면서 야, 대한민국에 이런 축제 문화가 있구나 할 정도로 굉장히 여러분에게 드라마틱하고 그리고 이야기가 있는 또 의미가 있는 그러면서도 즐거움이 차고 넘치는 송년회 될 겁니다. 그래서 십이월 구일 날 혼자 오지 마시고 같이 온 사람들을 더 저희들이 더 잘해줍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우리 선생님 꼭 오셔야 잘, 잘해드릴게요. 예. 아, 벌써 입금했어요? 어쩐지 인상이 너무 좋더라. 어쩐지. 하여튼 사장님 추교장은 좋은 사람 어떻게 모셔와 어떻게? 인생이 좋으니까 인생이 좋은 사람을 모셔오네. 예? 예, 감사드려요. 십이월 구일 날 정말 기대되고요. 오늘 그 시간에 아, 정말 그 요즘 아파트라고는 뜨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전체 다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파티션을 좀 할까 하는데 우리 그 윤진희 이사가 원래 이 시간은 아닌데 십오 분 정도에서 여러분 같이 한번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우리가 그냥 박수만 치는 무대가 아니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팀빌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윤진희 이사 요즘 아, 유튜브가 지금 현재 구독자 몇 명이죠 지금?
칠만 칠만.
팔만 다 돼가지 않나? 야, 이 년 만에 팔만이 다 돼가요. 굉장히 팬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팬덤은 저보다 더 많았어. 얘가 구독자가 더 많은데 제가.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 우리 봉당의 자랑입니다. 그 속에는 우리 깜찍 앙증맞은 우리 옹인재 계속해서 해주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재롱 떠는 단계 살아요. <laughs> 여러분 앞에서 내가 우리 총장님한테 이렇게 이렇게도 해보고 하지, 그냥 평소에 제가 둘이 이런 거 하면은요, 왜 그래, 왜, 왜 그래, 왜, 뭐 잘못 먹었다 이렇게 나오나.
그런 말 하지 말라 했잖아.
<laughs> 하지 말란 말은 제가 안 했는데. <laughs> 아유, 정말 우리 총장님, 그 우리 요즘 어디 가면 늘 엠비티아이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 총장님 아이거든요. 예, 아이가 뭐예요? 아이가 내향형이 아이, 아이잖아요. 그런데 아이 같지 않은 아이예요. 음, 그죠? 엄청 아이 같지 않은 아이인데 여러분은 이라고 아마 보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다 여러분을 위해서 이처럼, 음, 이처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우리 총장님께 감사하다고 박수 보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참 사랑스러운 여인이에요. 제가 유튜브 실방하는 걸 보면 너무 이뻐가지고 이야, 저렇게 이뻐졌다니 감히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우리가 독도는 우리 땅으로 해가지고 플래시몹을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 아파트로, 아파트가 엄청 뜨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파트로 우리가 우리 지금 아마도 참여하는 분들은 이렇게 봉당에 오시는 분들이 주로 참여를 할 거예요. 뭐 하실 분들은 다 앞에 나와서 함께 하시면 돼요. 어, 그럼 작년에 우리 독도는 우리 땅 한 것처럼 그렇게 하, 그렇게 할 거죠? 자, 그렇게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오늘 잘 보시고, 그래서 오늘 특별 무대를 만들었으니까 잘 보시고 따라서 함께해서 또 송년회 때 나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랑스러운 여인 봉당을 만나 아름답게 꽃으로 피어나는 우리 윤진이 이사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아이고 세상, 나, 나 세 판 뛰었어.
어, 안녕하세요. 일 분 일 초가 행복한 윤진이 실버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십이월 구일 날 지금 저는 솔직히 이제 세 번째 참여를 하게 합니다. 어, 봉숭아 문화 이제 페스티벌을 세 번째 참여하는데 제일 처음에는 못 모르고 갔고, 두 번째는 플래시몹, 독도는 우리 땅 플래시몹으로 제가 그쪽에 공간에서 아이고 힘들어 <laughs> 운동을 했고, 아니요. 그리고 자 이번에는 어, 또 요즘 제일 핫하게 뜨는 게 어, 지금 어, 아파트예요. 아파트인데 그냥 하나로 가는 아파트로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보다는 윤수일 원곡 가수가 합쳐져 있는 리믹스로 가는 게 낫겠다 해서 자, 두 개가 믹스되는 곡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 좀 생소하면서도 음악은 정말 경쾌하다. 근데 동작이 제일 처음에는 에어로빅 화로 해서 짰어요. 근데 아 도저히 이걸로는 안 되겠다 해서 아침에 지금 다 바꿔가지고 와서 어, 최대한으로 좀 가볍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어, 오늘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고 그 다음에 안 되는 거는 영상을 올려놓을 거예요. 그걸 보시고 어, 중간에 이제 뭐 장구 수업 하시는 선생님들은 그 공간에서 조금 하면 되니까. 그리고 마지막 날 우리 그 공간에서 만나서 한번 딱 맞춰보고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좀 깔고.
어, 다 앉아서 좀 하니까 너무 민망하다. 어, 그냥 앉아서 하실 거죠? 그냥 보는 걸로.
어, 일단 앉아서.
네. 어, 그냥 제가 오른발로 그냥 할게요. 오른발. 그냥 원래 이렇게 해야지 지금 방향이 맞는 건데 제가 그냥 이쪽으로 보고 할게요. 자, 제일 처음에는 어, 아휴, 아휴, 왜 이렇게 떨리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음. 자, 제일 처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전주니까 그냥 가볍게 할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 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다섯, 이제 막 돌려, 막 이렇게 이제 게임 시작한다는 그 음악이 나와요. 그렇게 이제 돌아가는 게 전주 겸 간주로 나갑니다. 자, 이거는 그냥 따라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 부분은 빼고 에이번 들어갈게요. 자, 에이번하고 비번하고 두 가지를 계속 반복하는데 거기에 세 가지만 동작을 딱 배우시면 돼요. 자, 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자, 이거를 가볍게 가는 게 하나, 둘, 셋, 넷, 번. 자, 그럼 아파트가 나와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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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게 오른쪽이 끝난 거예요. 왼쪽 하나, 둘, 셋, 네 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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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게 일 번이에요. 자, 이 번. 자, 이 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똑같은데 발동작은 다 똑같아요. 자, 여기에서 이 번은 손동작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에 일 번과 이 번의 중간에 뭐가 있냐? 이제 정식 아파트가 들어가요. 아파트, 아파트, 쿵, 빵, 빵. 이 동작이 이제 들어가는 거 이것만 외워주시면 돼요. 자, 아파트, 아파트, 따들, 쿵, 쿵. 반대, 아파트, 아파트, 따들, 쿵, 쿵. 자, 이 동작이 일 번. 자, 연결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 둘, 셋, 넷. 자, 이게 일 번입니다. 자, 이 번. 이 번은 똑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하나, 둘, 셋, 넷, 후다, 빵, 빵. 하나, 둘, 셋, 넷, 후다, 빵, 빵. 이거를 두 번 하시면 이 번이 끝나요. 자, 삼 번. 자, 삼 번은 동작 스탑은 똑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까지만 하고, 자, 오른발 완 하나, 둘, 셋, 넷, 쿵, 딱, 딱, 딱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사방 돌기를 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쿵, 딱, 딱, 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